노랑아, 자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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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나. <laughs> 아, 그래, 아이고. 음, 잤어? 그래. 음, 잠깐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노랑이 나와봐. 음, 음, 노랑이 나와봐. 그래, 뭉대줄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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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잤어? 음. 밥은 님, 음, 여기만 딱 안 젖었구나. 그냥 다 젖었지. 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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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. 음, 살이 많이 쪘다, 그자. 아, 아이고. 음? 너, 그래, 살이 그래 많이 쪘어. 그래. <laughs> 아이고야. 어저께 귀청소했다더만은. 어, 그래. 하수구에 가서 제발 좀 놀지 마라. 응? 에, 그래. <laughs> 그래.